당신은 혹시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왜 어떤 여성들은 파트너에게 매우 사적인 행위, 예를 들어 구강 성교를 하려고 결심할까요? 그리고 이것이 과연 그들의 관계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단지 육체적인 즐거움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 이면에 더 깊은 무언가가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아흔두 살 여성의 삶의 지혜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녀는 진심을 담은 친밀감이 어떻게 감정적 유대감을 깊게 만들고 신뢰를 쌓으며 서로의 만족을 높여주는지를 이야기합니다. 많은 남성들이 여성의 욕망을 자극하는 방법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진정한 친밀감을 향한 여성의 감정적 깊이를 아는 이들은 많지 않습니다. 이 영상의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 당신이 듣게 될 이 이야기는 단순한 육체적 행위를 넘어서 친밀감을 신성하게 바라보는 시각으로 당신을 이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왜 어떤 여성이 구강 성교를 선택하는지 그 진짜 이유를 함께 알아볼 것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남성들이 무심코 저지르는 실수가 어떻게 여성의 끌림을 사라지게 하는지, 또 여성이 스스로 다가오도록 자연스러운 공간을 만드는 방법도 다룰 예정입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래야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끼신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이 작은 행동이 이 채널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댓글로 일이라고 남겨주세요. 아니면 영을 눌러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저희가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성의 친밀감 심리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그녀는 진정으로 당신을 원한다고 느낄까요? 많은 여성에게 친밀감은 단순한 육체적 쾌락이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적 안정감 수용, 그리고 정서적 지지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진심 어린 마음으로 이루어진 구강 성교 같은 행위는 깊은 관계의 상징이 될 수 있습니다. 외모나 태도가 여성의 관심을 끄는 것이라고 믿는 남성도 많지만 심리학과 연구 결과는 감정적 유대감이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여성이 감정적으로 존중받고 지지받으며 깊이 연결되었다고 느낄 때 그녀는 자연스럽게 친밀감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무시당하거나 비난받거나 멀어진 느낌이 들면 감정이 여전히 남아있어도 그 욕구는 사라집니다. 사랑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성이 친밀감을 멀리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수십 년을 함께 살아온 부부를 떠올려 보세요. 처음엔 열정과 즐거움, 따뜻한 접촉이 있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무언가가 달라집니다. 그녀는 점점 멀어지고 접촉도 줄어들죠. 나이나 호르몬 탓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 이유는 감정적 연결의 단절입니다. 대부분의 여성은 이 문제를 말로 표현하지 않지만 그 거리를 먼저 느끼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더 이상 소중하게 여겨지지 않고 진심으로 바라봐주는 시선을 느끼지 못할 때 여성은 서서히 멀어집니다. 이때 어떤 매력이나 성공도 감정적 거리를 채워줄 수 없, 없습니다. 많은 남성은 자신이 이제는 그녀를 특별하게 느끼게 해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예전엔 당신은 그녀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작은 변화도 알아차렸으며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그런 행동은 사라지고 함께했던 관계도 희미해집니다. 여성은 어느 날 갑자기 사랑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녀는 감정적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면 천천히 멀어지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멀어질수록 친밀감도 사라지고 그 자체를 원하지 않게 됩니다. 남성이 이 사실을 깨달았을 땐 이미 여성이 성관계를 원하지 않는다고 오해하게 됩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마음의 거리입니다. 이것은 현실이며 그가 알아야 할 깊은 진실입니다. 한 번은 결혼 삼십 년 차인 남성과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는 우린 지금 그냥 룸메이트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내를 마지막으로 특별하게 느끼게 해준 게 언제였냐고 물었을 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무관심이 아니라 사랑은 알아서 유지될 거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랑은 저절로 지속되지 않습니다. 노력 없이 지속될 수 있는 감정은 없습니다. 좋은 소식은 이 감정적 다리를 회복하기에 결코 늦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다시 감정을 표현하기 시작하면 그녀는 그것을 느끼고 의무감이 아닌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구십이 세 여성의 오랜 열정의 비밀. 그녀는 말합니다. 여성이 마음과 몸을 온전히 내어줄 수 있는 순간은 자신이 원함을 느끼고 보호받고 감정적으로 안전하다고 느낄 때입니다. 이 인식의 변화는 수십 년 동안 열정을 유지하는 남성과 점점 식어가는 남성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핵심은 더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친밀함이 피어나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있습니다. 무엇이 그녀로 하여금 당신을 원하게 만들까요? 많은 남성들은 내가 더 젊고 건강해 보이면 그녀가 날 원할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진짜 열정을 이끄는 건 외모가 아닙니다. 다음의 세 가지 작은 습관은 친밀한 관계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첫째, 그녀의 귀가 아닌 마음에 말을 건네야 합니다. 단순히 예쁘다는 말보다 당신의 미소는 방 전체를 환하게 만들어요 라고 말해보세요. 저녁 잘 먹었어가 아니라 이 음식에 당신의 사랑이 담긴 게 느껴졌어요 라고 전해보세요. 진심 어린 이해는 몸의 반응으로 이어집니다. 둘째, 아무런 기대 없이 터치하세요. 신체 접촉은 거래가 되어선 안 됩니다. 관심을 끌기 위한 제스처는 그녀에게 그대로 전달됩니다. 대화 중 이마에 가볍게 입맞춤하거나 손을 잡거나 스쳐 지나갈 때 그녀의 허리를 살짝 감싸보세요. 이런 순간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당신은 내가 원하는 결과 때문이 아니라 그저 당신이라서 소중해요. 셋째, 사소한 일에서 일관성을 보여주세요.
여성은 크기보다 일관성에 반응합니다. 커피를 따라주거나 예전에 했던 이야기를 기억하거나 그녀가 조용할 때 이를 눈치채는 것, 이런 행동들이 감정적 신뢰를 쌓습니다. 그녀의 신뢰가 채워지면 마음도 몸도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왜 어떤 관계는 특별한 노력 없이도 자연스러울까요? 어떤 남성들은 큰 선물이나 거창한 표현을 자주 하지만 정작 그들의 파트너는 점점 멀어집니다. 반면에 다른 남성들은 많은 걸 하지 않아도 감정적으로 깊이 연결된 관계를 유지합니다. 차이는 노력의 양이 아니라 방향입니다. 더 많이 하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것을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마크와 수진의 이야기. 마크는 늘 옳은 행동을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성실히 일했고 충실했고 사랑해라는 말을 자주 했습니다. 그런데도 수진은 점점 마음을 닫아갔습니다. 어느 날 밤 마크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해요? 난 알고 싶어요. 수진은 처음으로 분노 없이 말했습니다. 그녀는 보이지 않는다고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진심 어린 관심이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그녀는 다시 안전함을 느꼈고 다시 원한다고 느꼈습니다. 이것은 마크가 더 많은 노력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마침내 그녀를 진심으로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지속적인 끌림에 대한 진실. 많은 남성들은 로맨틱한 제스처나 값비싼 선물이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여성은 그런 행동 자체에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느끼게 해주는가에 반응합니다. 그녀가 외롭다고 느끼면 아무것도 그 감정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진심으로 귀 기울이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면 그녀는 자연스럽게 곁에 있고 싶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그녀에게 조용히 물어보세요. 우리 관계 속에서 당신은 충분히 존중받고 이해받고 있다고 느끼나요? 그리고 그저 들어주세요. 어떤 해답도 해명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함께 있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감정의 연결이 회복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진심으로 이해받는다고 느끼게 해줄 수 있는 행동은 무엇인지 적어주세요. 저는 모든 댓글을 읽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는 중요합니다. 그리고 관계를 더 깊이 이해하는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생각은 이렇습니다. 당신이 다시 뜨거운 감정을 느끼고 싶다면 이상적인 모습에 집착하기보다는 감정적 안정감을 만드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그녀가 진심으로 느끼고 바라보며 존중받는다고 느낄 때 그녀는 의무감이 아니라 진심 어린 열정으로 당신을 원하게 됩니다. 진정한 친밀감은 바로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